안녕하세요. 쉬운 종이접기 유쌤입니다. 오늘은 작은 바구니 상자를 접어 볼 거예요. 어때요? 예쁜가요? 이렇게 아이들 영양제도 넣어줄 수가 있어요. 한번 접어 볼게요. 먼저 원하는 색깔을 밑으로 하고 네모를 접어 보세요. 네모를 한번 펴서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네모를 두 번 접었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에는 세모를 접을 거예요. 세모를 한번 또 펴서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그러면 세모 두 번, 또 네모 두 번을 접었죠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처음에 접었던 네모를 잡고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. 그러면 사각 주머니가 되었어요. 사각 주머니를 이렇게 내려놓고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에를 벌어진 쪽을 위로 하고 뾰족하게 위를 뾰족하게 세모를 접어주는 거예요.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반대편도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벌어진 쪽이 뾰족하게 세모를 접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뒤에도 똑같아요. 뒤에도 똑같이 가운데가 가운데에 맞춰서 세모를 접는데 이 벌어진 쪽을 뾰족하게, 벌어진 쪽을 뾰족하게 세모를 이렇게 마주 접어주는 거예요. 마주보게 앞뒤 다 접었어요. 앞뒤 다 접었으면 이번에는 펼쳐줄 거예요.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펼쳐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. 펼쳐 눌러 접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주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양쪽 모두 펼쳐 눌러 접기를 하세요. 가운데 선에 딱 맞게 해야 되겠죠? 가운데 선에 딱 맞게 뒤집어서 똑같이 뒤집어서 똑같이 가운데를 벌려서 가운데를 또 맞추고 양쪽을 접어주는 거예요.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펼쳐 눌러 접기를 해요. 다 접었으면 한 장씩 넘겨주세요. 오른쪽 한번 넘겨주고 뒤집어서 또 한 번 넘겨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처럼 똑같이 또 가운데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는 거예요.
세모를 양쪽 또 뒤집어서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세요. 가운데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제 모두 접은 거예요. 이번에는 위에 것을 한번 내려보세요. 내려주고 뒤에도 똑같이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아까 바구니처럼 완성을 하려면 이 속에다가 이거를 접어 넣어 줘야 돼요. 이렇게 안으로 넣어 주세요. 다 넣으면 다 넣어도 되고, 이렇게 삼각형이 조금 보이게, 저는 예쁘니까 이렇게 보이게 남겨놨어요. 이렇게 살짝 접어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삼각형이 가운데 가도록 딱. 그 다음에 또 이번에도 왼쪽으로 한번 넘기고 뒤집어서 또 왼쪽으로 한번 넘긴 다음에 이 나머지도 똑같이 내려주고 앞뒤 내려주고 또 넣어주는 거예요. 이 속으로 쏙 넣어줄게요. 넣어주면서 이 삼각형이 가운데 가도록 맞춰주세요. 뒤에도 똑같이. 어때요? 잘 되었나요? 그 다음에 펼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펼쳐주세요. 오므러진 거 넣어놓은 거는 다시 나오지 않게 다시 넣어주면서 펼쳐주면 이렇게 예쁜 바구니가 완성이 되었어요. 어때요? 다들 완성이 되었나요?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만날게요. 안녕.